어떤 그 세계관을 가지고서 그러면은 고대 국가로 음, 발전을 하고 문명을 일으켰는가 보자면은 사실 맨 처음에 인간, 그 지적인 인간인 호모사피엔스는 처음부터 그렇게 현명한 그 존재들이 아니었었죠. 그래서 칠백만 년 전에서 한 오백만 년 전 이때 나타난 호모사피엔스 같은 경우에는 이 동물이 지나다니는 곳마다 주위의 자연 환경을 초토화시켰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초토화시키면서 주변과 같이 공생할 수가 없었던 존재였죠. 그런데 이런 식으로 어, 살아가다 보면은 자기네가 사는 그 터전조차도 어, 제대로 보존을 못하게 되면은 어, 본인들도 살 수 없기 때문에 나중, 나중에는 이게 다른 방식으로 진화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진화하면서 인간이 주변과 이제 공생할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까지 가게 되는데, 어, 그런 식으로 공생하는 동안에 보면은 인간은 이제 다른 동물들에 비해서 굉장히 나약한 존재였죠. 아주 센 그 송곳니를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 발톱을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달리기를 잘할 수 있는 존재도 아니었죠. 앞발이 음, 이렇게 그 상대방을 치면은 아, 막강한 힘을 발휘할 수 있었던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인간 같은 경우는 함께 모여 살면서 수렵 생활을 해도 그렇고 어, 뭐 채집 생활을 해도 그렇고 함께 사회생활을 했었죠. 그러다 보니까 인간이 그 선택한 진화의 전략은 뇌를 거대하게 키우고 그 다음에 서로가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는 언어를 고도하게 발전시켜 나갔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발전시켜 나가다 보니까 다른 동물들 같은 경우에는 아, 여기 냇가를 지나서 다시 산을 두 개를 넘으면 그쪽에 바나나가 있더라, 이 정도까지 얘기를 한다면은 인간은 이보다는 훨씬 더 정교한 방식으로 커뮤니케이션을 했었죠. 예를 들자면은 아, 어제 그 옆집에 있는 순이 엄마가 바나나를 갖다 주는데 글쎄 손톱 사이에 낀, 낀 깨를, 때를 보니까 아, 바나나 맛이 뚝 떨어지지 뭐야? 이런 식으로 얘기할 정도로 이건 사실 뒷담화이죠. 근데 인간이 뒷담화를 하면서 발전시킬 수 있었던 게 공감 능력이라고 할 수 있죠.
서로가 감정을 나누고, 이런 감정을 나누다 보면은 아, 유대감이 생기는 거죠. 그리고 이 감정선이 정교하게 발전을 하고, 그리고 감정을 나누다 보면은 언어 능력도 훨씬 정교화되죠. 인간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뇌를 거대하게 발전시키면서, 인간의 뇌 같은 경우는 신체의 이 퍼센트 정도밖에 차지하고 있지 않다면은 이 뇌가 소모하는 에너지는 그거의 열 배인 이십 배에 달한다고 하죠. 이런 식으로 다른 동물들하고는 다르게 사회화한 인간의 경우는 고인돌을 만들면서 서로 어떤 식으로 이 거대한 돌을 세울 것인가를 의논을 하고, 이 의논을 해 나가는 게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국가 권력을 만들고 어, 권력을 나눠서 서로 관리하는 시스템을 형성하게 되죠. 이게 대형 문명을 건설하는 건데, 이렇게 대형 문명을 건설하려면은 사실 정신적인 통일이 있지 않으면 어렵죠. 그래서 이 정신적인 통일을 하려면은 함께 어떤 식으로 고난을 극복해 나왔고 우리가 어떤 식으로 어, 나라를 세웠는지에 대한 history를 쌓아가는데, 이 history는 문명국가 같은 경우는 문자를 통해서 기록으로 남기지만 아, 선사시대 같은 경우는 아직 문자가 발달하기 이전이기 때문에 자신들의 내력을 이야기로 꾸미죠. 스토리텔링화해서 이것을 후세에 전하고 후세에 전하면서 자신들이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갔는지 그 기록을 구전으로 후세에 남기는 거죠. 아, 이런 식으로 해서 신화가 발전하게 되는 거죠.